자, 이제 준비 과정이 마쳤기 때문에 여기는 어, 일단은 계층형 에스큐엘을 일단 직접 처리를 해볼 거라고요. 일단은 구조는 아래에 있는 예제 샘플을 통해서 일단은 첫 번째 하나의 샘플만 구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root 노드로 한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대중소세 분류로 되어 있는 일단 가전 예시를 일단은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러면 계층형 query라는 거는 우리가 방금 봤던 것처럼 구조가, 그죠? 이렇게 카테고리 예제에 있는 것처럼 self join을 하고 있는 형태의 구조들이 일반적으로 우리 계층형 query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데이터는 우리가 집어넣은 것처럼 여기 있는 가전, 디- 디지털 가전이라는 최상위 노드를 바탕으로 하위 카테고리가 일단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둘, 두 개가 존재하네요. 지금 현재, 그지? 두 개가 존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일 차 카테고리면 이 차 카테고리가 되겠죠. 다시 여기는 이 번을 참조하고 있는 게 여기 삼 차 카테고리, 요것도 삼 차 카테고리, 삼 차 카테고리. 그 다음에 구 번을 참조하고 있는 삼 차 카테고리, 삼 차 카테고리가 되겠고, 나머지들은 일단은 또 사 차 카테고리들이 되겠죠. 요거 각각의 어떤 계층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요소들을 우리는 내가 적절하게 배치를 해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조회를 할 때 어떤 계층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조회가 가능한 것들을 지원해주고 있는 게 우리가 네, 계층형 SQL 또는 계층형 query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때 쓸 수 있는 문법이 여기 있는 start with와 connect by, 그 다음에 order siblings by. 여기서는 정렬 문법이기 때문에 어, 똑같은 계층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노드가, 자식 노드가 여러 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때 그 자식 노드들을 어, 정렬하는 문법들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order by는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한번 이용해서 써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법들을 사용할 때 같이 쓸 수 있는 가상 column이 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레벨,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ath, 그 다음에 어, 뭐 leaf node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들이 있긴 한데, 이번에는 여기는 레벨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root 노드부터 일부터 찍어준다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SQL 문장 여기 있는 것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 복사해서 일단 넣어주셔도 되긴 하지만 일단은 일단 일단 그래요. 복사해서 넣어볼게요. 쭉. 자료 준비는 됐고 아래에다가 이제 설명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확인을 하고 어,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자료 준비는 됐었고 쭉 올려놓고 한번 여기 있는 자료들을 그냥 출력하는 거랑 이렇게 출력하는 거랑 비교를 해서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위에다가는 다시 select 그냥 all from category라고 쳐서 일단은 한번 출력을 해보면은 그냥 카테고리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저희가 입력된 순서에 맞게끔 그냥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무엇이냐면 일단 첫 번째 항목으로 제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이렇게 나눠서 볼게요. 레벨이라고 썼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레벨은 가상 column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상 column을 제공한다라고 했고요. 어, 계층형으로 되어 있을 때 누구예요? root node를 root 최상위 노드를 저희가 root node라고 불렀잖아요. 그렇죠? root node를 일로 시작해서 이 차 카테고리, 그러니까 여기서는 카테고리 최상위 카테고리가 일 번이고 그 다음 카테고리들은 이 번, 그 다음에 그 하위 카테고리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부여가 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레벨을 많이 활용해서 좀 이따가 다시 제가 여기 있는 것들을 좀 가공해서 좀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잘 알겠는데 여러분들 이제 나와 있는 게 이거 start with 요놈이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 있는 게 연결하는데 어, 처음 먼저 어, 시작하는 시작하는 카테고리 위치는 뭐부터 할까요? 요런 얘기예요, 사실은. 그래서 보통은 음, 계층형으로 돼 있으니까 시작하는 것들을 어디서부터 할 수 있냐면 root부터 시작할 수 있고요. 또는 최하위 레벨인 하위 레벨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root node인 거를 확인이 가능하긴 한데 여기가, 그죠? 부모가 없는 게 최상위 노드인 건 알고 있잖아요. 그죠? 최상위 카테고리라는 건 요 놈이잖아요, 현재. 하나만 만들었으니까 현재 최상위 카테고리는, 그렇죠? 부모 카테고리라고 지정되어 있는 놈이 null인 요소가 최상위 카테고리니까 이렇게 start with 시작하는 것들은 시작하, 시작해서 출력하는 것들은 parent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요 놈이 null 요소인 게 최상위 카테고리니까 시작은 요걸로 할게요 라는 얘기라고요. 그러겠죠? 자, 여기부터 시작해서 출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다가 연결 connect니까 연결이잖아요. 그죠? 연결 요소는 어떻게 됩니까? connect by <clears throat> 옆에다가 써져 있었는데 이렇게 해석할 거라서 제가 따로 표기한 것 뿐이고요.
아래에 있는 요 놈을 해석하시면 prior, 뭐 여러분들 영어 단어 찾아보시면 이전에 뭐 요런 얘기예요. 이전에, 앞에서 라는 얘기죠. 앞행에 이게 root node를 출력을 요렇게 했을 거잖아요. 그죠? 먼저 그 앞행에, 앞행에 지금 다음 요소를 출력할 건데 연결해서 출력할 거는 무엇입니까? 라는 얘기예요. 다음 행에 올 거. root node 출력했잖아요. 그죠? 출력하고 다음 행에 올 거는 누구입니까? 라고. 연결, 연결하는 것들은 무엇으로부터 합니까? 일단 이, 그러면 앞전에 출력한 거, 결국엔 여기서는 root node의 피케이네요. 그죠? 피케이 값과 일 번이잖아요. 일 번. 그 다음에 다음에 지금 내가 출력할 대상, 대상의 foreign key가 일치하는 놈, 요 놈이 되겠죠. 그죠? 이 번 행이 출력이 된다는 얘기겠고, 그 다음에 누구요? 노트북이 출력이 되겠죠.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여-, 얘를 실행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지? 설명을 드린다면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일 번 다음에 음향, 티비 음향과 누가 나온다고요? 노트북 피씨가 출력이 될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요, 어, 요거, 요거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 번이 나, 먼저 나오면은 이 번에 해당하는 하위 노드가 있잖아요. 그죠? 요 놈들도 같이 출력이 될 거예요. 이 번을 부모로 하고 있는 게 먼저 나오겠죠. 그죠? 연결되는 게 이 번이 출력되고 난 다음에 이 번의 하위 노드인 이 번을 하위 노드로 하고 있는 티비, 그 다음에 이 번을 하고 있는 사운드바가 먼저 나올 거고요. 다시 해당하는 카테고리 삼 번이 있으면 요거는 일단은 제가 순서대로 넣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일단 출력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찾아주는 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놈을 다시 아래다가 제가 주석으로 좀 써드리면 요거는 이전 해석을 할 때 이전 행의 피케이 값이잖아요. 그죠? 피케이에 해당하는 거고, 등호 누구랑? 어, 현재 행의 행의 foreign key 에프케이가 일치하는 거잖아요. 그죠? 일치하는 것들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prior가 여기 붙을 수도 있고 이쪽에 붙을 수도 있긴 해요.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요것들은 일단 선택적으로 쓰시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전 행에 피케이랑 붙일지 이전 행에 foreign key랑 붙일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주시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연결 방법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실습, 실행 한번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볼 거예요. 일단은 뭐 비슷하게 나오긴 했는데, 일단은 보시면 제가 조금 약간 조절을 해드릴 거예요. 요거는 분들을 앞에다가 지금 레벨 요소들이 나왔잖아요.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사 레벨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삼 레벨, 그 다음에 이 레벨, 삼 레벨, 사 레벨, 레벨 요소들을 출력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루트 레벨, 루트 노드를 방향으로 해서 이 번 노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번을 부모로 하고 있는 삼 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을 부모로 하고 있는 것들이 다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사 번, 여기가 최종 노드다, 그죠? 최종 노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올 게 없어서 다시 다음번 요소에 있는 이 번 노드 거 나오고 있고, 칠 번을 부모로 하고 있는 게 존재하지 않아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홈시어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을 부모로 하고 있는 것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긴 한데, 어, 이렇게 보면은 앞에 거랑 뭐 별다를 게 없어 보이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순차적으로 넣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어, 여러 개의 데이터를 놓고 보시면 조금 낫긴 한데, 일단은 저희가 구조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넣진 않았다라고요. 조금만 더 가공을 해볼 건데요. 일단 요렇게, 아, 여기, 여기, 요거 주석 처리한 게 이렇게 나와버렸네, 같이. 출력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것들을 일단은 해석을 잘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전개라고 하고 있는데, 전개 이런 것들을 이제 전개도, 그러니까 전개도라는 거는 어떤 이렇게 뭉쳐져 있는 것들 쭉 펼쳐지는 과정들이잖아요, 그죠? 부모 노드로부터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하위 노드에 맞게끔 쭉 펼쳐지고 있는 구조로 출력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부모 노드부터 하위 노드로 전개가 되고 있는 거여서 이게 순방향 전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긴 할 것 같아요. 일단은요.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지금 보기가 좀 불편하니까 조금만 가공 좀 해볼 거예요. 가공을 할 건데 제가 누구 거를 가공할 거냐면 여기 있는 그 카테고리 name 있잖아요. 카테고리 name만 제가 가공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좀 내려서 좀 써볼 거고요. 이렇게 컴마 기준으로 제가 앞에다가 좀 써서 쓸게요.
일반적으로 오른쪽에다 이제 컴마 찍는 거를 내려 쓰긴 하는데 제가 여기다가 가공 처리를 할 거라서 볼게요. 요거 일단 주석 처리하고 이렇게 썼는데 얘를 조금 더 내가 활용해서 쓴다라고 하면은 우리 이전에 문자열 관련된 함수들 사용할 때 어, 왼쪽에다가 추가시킬 수 있는 게 있었거든요. 패딩이라고 해서 패드, 패드를 추가를 해줄 거라고 패드 추가해 주는 거 있었잖아요. 그죠? 패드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넣어볼 건데 왼쪽에다가 엘피디에이 L, L 미안해. L pad니까 L pad라고 써줘야 되는데 L pad를 통해서 카테고리 이름에다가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엘패드라는 거는 뭐냐면은 뭔가를 여러분들 엘패드 기억 안 나면 찾아주시면 되겠다, 그죠? 오라클에 오라클에 엘패드 문법 엘패드 엘패드, 알패드 있었잖아요, 그죠? 뭔가를 더 채워주는 역할들을 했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데이터를 어, 영으로 채워주세요. 왼쪽에다가 영 채워주고 인자가 몇 개냐면 몇 개예요? 총 세 개예요, 그죠? 어, 자릿수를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비어있는 공간을 뭘로 채워주세요, 뭐 요런 느낌이 있죠, 뭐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는 글자의 어떤 숫자들을 다 표기하기가 애매하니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쓸 거예요. 일단은 엘패드 공간에다가 이렇게만 써볼게요. 한 칸을 띄는 문자열을 대상으로 요놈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릿수였었잖아요, 그죠? 요 한 개짜리를 네 자리만큼 곱하기 앞에 있는 레벨 있었잖아요. 우리 레벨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가상 레벨을 이용해서. 그러면 첫 번째 노드는 일이잖아요, 그죠? 일이기 때문에 빼기 일 하면은 빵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루트 노드는 빵. 자리만큼 표기할게요, 라고. 그러면 뭔가로 채워주세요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요거 인자가 두 가지만 있어도 되긴 하거든요. 채워주는 요소.
비워놔, 비워놔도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 인자 뭔가 채워줄 뭐 우리가 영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물론 제가 세 번째 인자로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긴 하겠는데 굳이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어, 요렇게만 넣어주시면은 그냥 네 자리로 표기해주세요 라는 얘기일까요? 일단 네 자리로 표기해주는데 레벨에 따라서 요 그래서 공백 하나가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공백을 그러면 루트 노드면은 빵이 되니까 아무것도 표기 안 되겠죠 라고요? 네, 표현이 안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문자열 결합 해서 누구 넣어줄 거냐면 아까 우리 카테고리 이름을 이렇게 오른쪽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서 보면은 좀 더 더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됐죠. 여기 있는 것들을 제가 해당하는 노드별로 제가 들여쓰기 한 거예요. 네 칸씩. 그럼 얘가 최상위 카테고리고 이놈이 이 차 카테고리고, 이 카테고리 뭐 아이디는 사실은 어, 의미는 없죠. 사실은 얘는 안 보시는 게 좀 더 더 나을 것 같긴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삼 차 카테고리고, 그 다음에 삼 차 카테고리에 있는 사 차 카테고리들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있는 건 그러면 삼 차 카테고리인 게 느껴지죠? 그래서 요거 두 번째 거는 좀 지워줄게요. 헷갈리니까 노드만 보시는 게 낫겠죠? 그쵸? 여기도 이름을 as 해서 그냥 레벨 한글로 쓸까요? 네, 레벨이라고 써버릴게요. 그치? 뭐 아래까지 주석이 싹 나와버리네. 그치? 그래서 레벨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사실 부모, 그죠? 부모 카테고리 번호잖아, 그죠? 이렇게 번호라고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냥 그래서 부모 카테고리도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볼 이유가 없는 요소거든요. 현재로 보시면은 이렇게 어떤 정보들을 그냥 표현하려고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표기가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얘기. 그 다음에 여기도 as 그래서 카테고리 라고 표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만 일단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게 root 노드로부터 시작해서 이 차 카테고리 맞죠? 그죠? 레벨이 나왔으니까 이 차 카테고리, 이 차 카테고리에 하위 카테고리, 삼 차 카테고리, 티비밖에 없었나봐. 티비 일단 사운드바, 홈시어터인데 요놈들 나오고 있죠. 그래서 부모부터 레벨별로 순방향으로 전개하고 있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해당하는 거 계층별로 쭈르륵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뒤에다가 order by절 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 형제 노드, 여기 티비 음향과 요놈 노트북 나왔잖아요. 그죠? 요놈들을 정렬 요소를 주시면은 ascending, descending으로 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럼 요거 ascending, descending 한번 거기까지 줘볼까요? 그럼 여기서 아래까지 가가지고 정렬이니까 정렬은 order 근데 siblings였었죠. by가 아니고 siblings by였던 것 같은데 맞아요? siblings by 뭘로 할 거예요? 카테고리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카테고리 이름 기준으로 ascending 할 거니까 그대로 확인해 볼게요. 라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카테고리 번호로 하셔도 되고 하셨을 때 어떤 어, 정렬 요소가 만약에 요놈하고 요놈하고 나왔을 때 두 개 어떤 거를 먼저 우선해서 정렬할 건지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Descending 하면 위치 바뀐 거 보이시죠? 노트하고 티비가 자체가. 그 다음에 ascending 따라서 달라지겠죠? 현재 기준으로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열이잖아요. 문자열은 영문자가 먼저 앞서는 값이죠. 그죠? 더 작은 값이고 한글이 더 큰 값이죠. 한 글자만 비교하면 첫 글자만 비교했을 때. 그래서 그렇고요. 만약에 descending 하시거나 ascending 하셔서 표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대상으로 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앞에 있는 아이디 기준으로 할 거예요 라고 하시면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뭘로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ascending, descending은 어, 정렬 요소를 여러분들이 달리 줄 수 있다, 뭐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저는 그냥 카테고리 이름으로 descending으로 한번 처리해서 원래보다 좀 다르게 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이니까요. 뒤에다가 그래서 어, 정렬하긴 하는데 전체를 전략하는 건 아니고 root 노드부터 순방향으로 전개하는 거는 동일합니다. 근데 똑같은 레벨에 대한 정렬이요. 요거 이 번하고 구 번에 대한 정렬 요소요. 그죠? 요거를 뭘로 결정할 건지 결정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노트북에서 데스크탑과 노트북이면 요 둘 중에 누구를 정렬을 먼저 할 건지에 대한 요소가 이름으로 일단은 결정했다는 얘기고요. 마찬가지 조립하고 일체형을 조립이 먼저 나오는데 일체형하고 얘가 무엇을 먼저 할 건지를 결정한 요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그죠? 정렬 요소에 따라서 ascending, descending에 따라서 어, 달라지겠죠. A, 에이에스씨죠, 그지? ascending. 네. ascending은 어차피 생략하면은 달라지는 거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정렬 요소가 달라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기본이기 때문에 요거 좀 길어서 좀 짧게 끝내고 갈게요.